네, 반갑습니다. 플랜츠 컴퍼니의 부산풀제이입니다. 오늘은 저는 하우스에서 하잖아요. 하우스에서 하는데 이제 드디어 저도 이제 집에서 하시는 분이 섭외가 돼서 네, 섭외가 돼서 이제 집에서는 어떻게 하나 사실 크게 저도 집에서 막 온실장을 이 정도로 크게 하지는 않았는데 예, 저도 사실 궁금했던 부분이고 예, 그래서 집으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려 볼 건데 예, 그냥 어, 딱 봐도 집이죠. 예, 딱 봐도 집이죠. <laughs> 딱 봐도 집이고 오늘의 예, 게스트 제가 한번 예, 불러보겠습니다. 오세요. 예, 오세요. 자, 찐빼이님입니다.
아, 예.
네, 찐빼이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찐빼이님 댁에 제가 찾아왔습니다.
진배입니다.
찐빼이님은 지금 이제 집에서 어, 온실장으로 이제 식물 희귀 식물을 오래 했어요.
집에서.
오래 해가지고 그래도 이제 약간 집에서 하시는 거에서는 노하우가 저는 좀 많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저는 하우스에서 하는 노하우가 많고 이제 빼이님은 이제 집에서 이제 진짜 이제 취미 하시는 분들의 솔직히 다 온실장에서 하시잖아요.
음, 그렇죠. 예.
<laughs> 저는 사실 거기에 대한 큰 데이터가 없어요. 아, 없는데 이제 빼이님은 그래도 온실장에서 예, 많이 하셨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한번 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음, 네네네.
네. 소 아니 아니야.
일단 이쪽으로 가십니까? 어.
예, 빼이님 먼저 소개 어, 좀 해주시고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식집사 생활 한 2년 정도? 네, 2년 정도 한 진빼이라고 합니다.
어, 네. 네. 그래서 거의 식테크 타기 시작하기 전부터 조금씩 하셨어요.
그렇죠, 네네. 네.
하시다가 저와도 같이 이제 마켓을 예, 했었었고 예, 라리마님 요렇게 뭐 예, 하고 빼이님이랑 요렇게 했었고 예.
네. 네. 그렇죠. 리마님하고, 예, 예.
근데 이제 살짝 또 식태기에 살짝 접어들었다가 <laughs> 예.
아니, 식택이라는 것보다 그냥 뭐 식물이, 식물은 좋은데, 그냥 사람이 싫어서 그냥 떠났던 거예요.
예, 예. 예. 아, 딱 그렇지.
예, 예.
예, 약간 그냥 사람 아니, 그 그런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모든 판에서 이제 사람한테 좀 싫증이 나서 떠나는 경우도 사실 많거든요.
그렇죠. 예, 예.
이 식물 자체가 예, 싫증이 났다기보다는 예, 사람에게 좀 솔직히 뭐 식친도 많이 만들고 하는 이 시장이잖아요.
예. 네네. 네네.
어, 시장인데 거기에 대해서 살짝 이제 좀 싫증이 나서 떠나셨다가
그, 그냥 떠난 거예요.
아니, 떠날라고 하는데 제가 머리 끄댕이를 잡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맞.
가지 마 이렇게 가지 마 가면 안 돼.
그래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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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쳐들어오신 겁니까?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차- 쳐들어왔습니다.
네.
아니, 소개를 시켜주면 또 그래도 열정이 또 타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네네.
아, 카메라맨이 먼저 들어가고 에, 오늘의 카메라맨은 <laughs> 라리마님입니다.
네네. 뭐 저는 크게
라리마님입니다.
어, 식물 방이죠. 그냥 완전히 식물 방, 예, 식물만 예, 하는 그냥 방이라서 이제 들어오면 이제 식물을 관리하는 거죠.
예, 예. 그냥 이기는 어, 예, 식물만. 그래서 예, 예.
여기서 예, 이 자체에서.
그렇죠. 예, 여기서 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식물을 이제 온실장 이제 예, 예, 두 개.
예. 네. 제가 봤을 때는 하나, 어, 두 개 정도 운영하고 있고 그 외에는 또 요 밖에서 또 운영을 하고 계시네요.
그렇죠. 네네. 네네.
예.
이쪽에는 원래 이게 그렇죠.
있잖아요.
시스템 한 건데 얘가 원래는 여기 제가 이사 와서 이게 이제 창고 팬트리에 있던 건데 예, 예.
근데 얘는 예, 예. 아,
그 팬트리가 저희는 이제 시스템 한 거를 넣으면서 이제 남는 거를 갖다가 그냥 이렇게 한번 예, 활용을 해본 거예요.
네네네. 아 여기 설치를 한 거네요. 따로 그냥.
예.
아 위쪽에 등만 달면 그냥 식물을 키울 수 있는 그게 환경이 되니까.
그렇죠. 예. 네네.
예.
어, 그래서 이제 그냥 이렇게 한번 그냥 제 나름대로 어차피 가정집이라서 손님들이 이렇게 막 오고 가고 하는 공간이 아니니까.
음. 아 그렇죠. 어차피 솔직히 뭐 저야 이제 손님들이 오는데 집에서 하시는 모든 취미인들은 자기 이게 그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막 손님을 솔직히 부르진 않잖아요.
네, 예, 맞죠. 예.
예, 근데 뭐 좀 친해진 식신이나 뭐 이런 경우는 이제 집, 집도 뭐 이렇게 오가면서 같은 식물 취미를 공유를 하는데 뭐 크게 막 솔직히 막 엄청 이쁘게 꾸며놓진 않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네. 예, 예. 그래서 저도 그냥 모르겠어요. 제가 남자다 보니까 막 이렇게 여성분들처럼 아기자기하게 어, 그게 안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맞죠, 맞죠. 그런 게 있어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예, 여성분들이 하는 또 그런 곳을 보면 막 이렇게 뭐, 뭐라 해야 되지?
예.
막 인테리어도 막 그런 뭐 막 천 같은 것도 막 해놓으시고 막 사실 이렇게 하는데 그냥 남자는 요렇게 한다.
그렇죠. 예, 예. 예, 맞아요. 근데 그렇죠. 예, 남자.
예, 크게 뭐 인테리어적으로는 신경 쓰지 않고 내 정말 내 취미 예, 한다.
어. 예, 그런 건 없어요. 예. 예. 예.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많은 식물이 보이는데 그래도 아, 빼이님의 뭔가 그래도 그 이 중에서 애정하는 게 몇 개 있잖아요. 예, 애정하는 게 몇 개 있는데 그거를 한번 좀 소개시켜 주세요.
애정하는 거, 예, 많죠. 애정하는 거는 제가 몬스테라 종류를 되게 좋아해요.
예. 아 현재는 지금 이제 몬스테라 쪽으로 너무 어.
예. 예, 예. 예, 예. 원래는 안스리움으로 제가 식물을 시작했거든요.
아 그렇죠.
안스리움을 식물을 시작했는데, 예, 예.
처음에 안 쓰, 처음에 정말 놀랬던 게 예, 솔직히 이게 이 순서가 있거든요. 사실 그 한스를 하면 옛날에는 정말 그 순서대로 갔었어요.
네.
왜냐면 필로덴드론 키우고 몬스테라 키우고 그러다가 다 사실, 사실 안스리움이 넘어갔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근데 빼이님은 안스리움부터 시작을 했어요. 저도 그거 정말 거든요.
놈이죠.
예. 정말 놀랐어요.
예.
그러니까 따로 필로덴드론이나 몬스테라 안 키워본 상태에서 <laughs> 옛날에 정말 더 까다롭다고 막 좀 소문이 많이 나 있었던 상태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무조건 몬스테라 필로덴드론 키워보고 내가 잘 키울 때 안스리움으로 넘어갔거든요, 사실. 근데 <laughs> 그냥 안스리움부터 시작해버리는 거예요.
음.
그 솔직히 놀랬어요.
근데 뭐 그때 당시에는 뭐 럭셔리만 해도 뭐 270만 원, 에오스가 뭐 350에서 400, 뭐 어 그랬었는데 이제 그때 당시에 그냥 뭐 대전에 뭐 뭐 유명한 매장 있고 뭐 청주에 뭐 유명한 매장들이 있고 뭐 창원도 있고 이제 이런 곳들이 제가 이제 구입할 수 있는 곳이었죠.
예. 그렇죠, 그렇죠. 뭐, 뭐 그때 가격 얘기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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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옛날에 크게 막 없었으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항상 창원에 있는 그 커피숍하고 같이 하는 그 매장에 가가지고 와 나도 이렇게 한번 꾸며보고 싶다.
예.
그 온실을 보면서 어 그렇죠.
아, 요렇게 기역자로 된 거죠?
예, 예.
예.
그걸 보면서 항상 아 나도 내 집에 어느 벽 한 곳에라도 한번 꾸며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안스리움에 그때부터 미친 거죠.
아.
예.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더 커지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지금은 애정하는 식물은 몬스테라다.
예.
예.
그냥 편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냥 제가 몬스테라가 왜 좋으냐면 저도 지금 안스가 원래는 여기 상단 상단하고 하단하고 이쪽 상단하고 하단하고 꽉 찼었어요.
네. 네. 아, 그래 지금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많이 빠졌죠.
예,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분양을 보내서 빠진 게 아니고 여름에 번식을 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뭐 마켓이 하나 오픈을 한다고 하길래 욕심을 내서 번식을 했어요.
네, 아. 예.
예. 그래도 지금 식물 가격이 저렴해졌으니까 어차피 저야 뭐 이 식물에 대해서 그냥 뭐라 해야 돼?
아. 아, 예, 예. 음. 그때도 약간 실증이 나 있는 상태였는데,
어 그렇죠. 예, 예. 실증이 나 있는 상태에서 그냥 막 잘랐죠.
음.
그런데 어, 보다시피 절반 이상 뭐 하늘나라 가버렸고, 예.
갔네요. 가, 갔고, 예.
뭐 간 거에 대해서 어떻게 뭐 말할 수도 없는 거죠.
그렇죠. 간 거는 뭐 간 거죠. <laughs> 어쩔 수, 진짜 식물은 갔으면 어쩔 수가 없어요.
음, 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나마
네네. 예.
그래도 식물 퀄리티가 너무 예쁘게 잘 아직 가- 너무 예쁘게 가꾸고 계세요 지금.
그렇죠. 뭐 안스리움은 사실 뭐 워낙 많이 하셨으니까 키우는 거야. 이제 뭐.
근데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물을 안 준 지가 오래 해 놓으니까 지금 화분이 다 바짝바짝 말랐어요.
예. 음.
와 그 와중에 레아는 하, 이쁜 레아 티가 납니다.
예. 이 두 개체는 그 박사님 주신 거.
네, 네.
아 너무 예쁩니다.
어. 근데
제가 선물을 드렸었죠.
얘를 그냥 제가 그냥 어떻게 막 계속 식태기 때문에 방치만 하고 있다가 최근에 분갈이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놔뒀고, 예, 많이 안 컸어요.
음. 네, 그, 안, 많이 안 컸네요.
<laughs> 그리고 저는 얘가 제일 이뻐요.
아.
예.
얘가 보시면 뭐 옐로우라고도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 그러니까
아,
음, 음.
안 마른 옐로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얘는 정확히 말하면 뭐죠?
그렇죠. 예, 예. Green on green.
그렇죠.
예, 예.
네. 그냥 그린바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얘가 이제 구멍잎이 이렇게 나면서 이제 점점 커지니까
몬스테라고. 네. 어우 잘
음,
예, 그냥
키우셨어요.
너무 예쁩니다.
되게 되게 이뻐 애장하는 것 중에 또 하나고 밑에는 화이트 몬스터.
네. 정말 잘 키우셨어요.
근데 <laughs> 녹지분이 너무 많이 차가지고 얘도 얘랑 이렇게 세 개를 제가 그냥 직광이 테스트 한다고 베란다에 있던
음.
아, 네네네.
거예요. 그냥 베란다에서 저도 한번 테스트 겸 하고 얘도 아픈 애예요. 얘가 마음이 예, 예, 사연이 있는 거예요.
사연이 있는 거예요? 아니면 아 사연이.
얘가 벌브가 이렇게 큰데 예, 벌브가 이렇게 큰데 예?
네.
순화가 안 되더라고요.
누구나 사연이 하나씩 있는 식물이 있죠.
예. 순화가 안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쏙 하고 나오더라고요.
네. 아, 근데 얘는 어, 화이트 몬스터라기보다는 그냥 이제 몬스터.
음.
아 진짜 너무하네.
아, 화, 화이트
예.
화이트까지는 아니고 어, 몬스터.
예. 아니 그래도 여기 아, 아 이렇게 다른 사람 식물을 비, 비난을 하시는구나. 예.
어, 그러네.
어, 어.
비판하면 안 돼요, 저처럼. 네, 저처럼 비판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예, 예, 이쪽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제 옐몬.
아, 여기가 또 몬스테라가 있네요. 네, 여기가.
이제 얘네들이 다 야, 이 아이의 이제 저 예.
이야. 아, 옆에 있는 애들이 다 이, 저거의 새끼들이구나.
예, 새끼들인데 제가 요즘에 관리를 못 해가지고 전부 다 잎이 높고 막 해가지고 막 자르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 그래도 그래도 정말 문이 좋은 편이네요.
예, 예.
옐몬 치고는 많이 많이 안 타고, 그러니까 왜냐면 저는 정말 옐몬을 안 좋아하는 거예요.
치고는
그거는 사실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네네.
옐몬을 왜 왜 싫어하냐? 사실 이렇게 되기 <laughs> 때문에
예, 맞아요.
음,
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정말 저는 사실 저, 진짜 알보랑 비교해서 옐몬이 너무 잘 타거든요. 너무 잘 타서 근데도 요렇게 무늬 좋은 애들은 안 타고 잘 유지가 되네.
맞아.
확실히 음, 산반이 예, 옐몬도 산반이 안 탄다.
예. 예, 맞아요. 근데 여기 지금 노란 지분 있는 것도 언제 날아갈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음.
겁나요. 예.
아 근데 이쁘네요. 확실히 역시 아니요.
하나 구매하실래요?
지- 죄송합니다.
근데 저도 이렇게 좋은 퀄리티의 옐몬 잎을 잘 못 본 것 같아요.
음.
너무 퀄리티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으로 올라왔을 때 얘가 golden dragon 바리였어요.
알죠. 저, 뭐, 뭐 저도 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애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런데 뭐 골든도 아니고 dragon도 아니고 어 그냥 뭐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도 잎 하나는 멋지네요. 역시. 예.
이제 얘가 신엽인데 그냥 뭐 이렇게 됐고 이제
정말 잎 하나는 멋지네요.
그린 드래곤으로 가야죠.
이 아단소니는 이제 저기 서울에서 식친한테 선물을 받은 건데, 예, 무단히 무늬하단 손님.
네. 무단이죠. 네. 아, 그래도 그래도 무늬가 좀 좋은 무단이네요.
예. 예, 그래서 그냥 그냥 재미삼아 이렇게 그냥 키워보는 거고 이거를 갖다가 지금 뭐 번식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예, 예.
음. 힘들 것 같은데 얘는 워낙 지금 예, 아, 벌브 자체가
예. 예, 그러니까 이러니까 이게 원래는 밑에 쪽에서는 무늬가 되게 좋았어요.
예.
벌브가 지금 이, 이 안에도 한 다섯 마디 정도가 들어가 있거든요.
아, 네. 아, 흙 안에, 분 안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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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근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벌브의 무늬가 많이 약해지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너무 그쵸.
그리고 음, 음, 음.
너무 좀 하얀 쪽으로 많이 빠졌다 벌브 쪽이.
그래서 네 얼마 언제까지 커볼래 하면서 그냥 놔두는 거고.
네, 이런 애는 사실 팁을 드리고 키우는 게 낫죠.
음.
네.
네, 키우는 게 낫죠. 어?
그냥 오.
어, 사야 된다.
어.
이러면 사야 된다. 어, 이러면 사야 된다. 어.
아, 이 졸지 이거 아 무단히 사게 생겼네.
아, 까비 아깝소. 팔 수가 있었는데. 예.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친구도, 이 친구도, 어, 보여요?
예? 벌브인데?
이 친구도 이 똑같은, 예, 똑같이 번식을 했던 건데, 이게 작년 여, 예, 예, 작년 여름에 번식했던 거예요, 알보를.
아, 알보네요? 아,
그런데, 네네, Y bulb는 아니고, 네, 안 나오더라고요.
Y자는 아니죠? Y자가 아닌데 이만큼 안 나온다고요? Y자 수준으로 보면 안 나오, 눈이 안 트이는 건데.
근데 뿌리는 살아있고, 뿌리도 꽉 찼어요, 거의. 만져보시면은.
눈, 눈자리가 퇴화된 거 아니에요?
근데도, 아니요, 아니요.
이 정도.
있어요.
아, 참 희한해.
안에.
이, 이, 이.
그래서 일단은 네가 사냐 내가 사냐 하면서 그냥 물만 주고 이렇게 있는 거고. 이제 여기 딜라체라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 페루 같은 경우에는 오블리쿠아 페루, 몬스테라 오블리쿠아 페루인데, 예.
아, 옛날에 정말, 정말 인기 많았던 애죠.
제가 들어봐도 될까요?
예. 근데 이걸 탑을 잘랐는데 <laughs> 이렇게 돼버렸어요.
야, 근데 잘 나왔다. 되게. 왜냐면 이렇게 사실 따글따글하게 나오기가 힘들거든요. 그냥 봐도 이쁘잖아요. 따글따글하면 무슨, 무슨 식물이든 이쁘거든요. 얘가 올라가면서 사실 벌브를 뽑는 것보다는 훨씬 가치 있죠, 이러면.
네네.
네.
그래서 그냥 그 그냥 그대로 그냥 키우고 있어요.
요런 거 있죠.
예.
요런 건 빼주셔야 돼요.
아 그거는 어제 오늘 그 방금 나왔네.
에, 이러면 <laughs> 얘가 이 안에서 예, 기형이 됩니다. <laughs> 구멍 안에 구멍 안에 들어가 있는 페루가 가끔 있어요. 진짜 이렇게 음, 무조건 빼주셔야 돼요.
예, 예.
음, 페루 키울 때는.
아까 사실은 아까 박 사장님이 만지작 만지작 했었는데 저걸 저렇게 써먹으려고 만지작 했구나. 예.
야,
어, 그 설, 아, 이 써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그랬구나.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컨,
어,
예, 그렇죠.
컨텐츠 박, 컨텐츠 박.
어.
예.
그러시고 이쪽에는 이제
그 걔가 모주네요.
예, 얘가 모주인데,
아,
아, 멋있다.
예, 얘가 딜라체라타, 예, 몬스테라 딜라체라타인데 뭐,
정말 이게 딜라체라타는 만져보시면 달라요.
음.
이 질감 자체가 이런 알보랑도 다르고 이 이 이 이걸 뭐라?
음. 약간 플라스틱?
아 맞죠 맞아요. 진짜 그
어, 약간 그런 느낌.
음.
그 그 뭐죠?
플라스틱 말고
플라스틱 그
조화?
폴리 폴리우레탄?
아, 아 좋아 좋아
어.
조화.
어.
가짜 가짜 식물 그걸 뭐라고 하죠?
좋아.
조화.
아 좋아 좋아?
좋아. 이러니까 당신하고 나하고 조화가 안 맞는 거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음.
아니, 아니 난 좋아.
너 좋아.
그렇고 이제 이제 이게 딜라체라타 이게 이제 비타리발인데 요것도 그냥 작을 때 작을 때부터 한 번도 안 잘랐어요.
네. 아, 아 이뻐요. 정말 이뻐요. 아, 확실히 느리죠 성장세가.
이제 네, 네 느린데
예.
아.
일반 비탈이랑 비교해서 너무 느리죠.
그리고 얘가 얘는 선물 받은 애인데 얘가 웬들링겔이라고 선물을 받았는데 예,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비타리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그냥 같이 키우고 있고
아닌 것 같은 그냥 비탈인데요. 네. 네.
같이 두니까 너무 이쁜데요?
네 그냥 뭐 그래서 이제 요 여기에다가 제가 여기 놔두니까 얘가 뭐지 막 이렇게 펼쳐지더라고요.
네. 뭐?
사방으로 잎이 잎이 사방으로 펼쳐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물을 주고 이런 식으로 놔둬요.
아, 예.
그럼 한쪽으로 잎무게 때문에
음, 떨어지게.
음.
어, 어, 이렇게 딱 떨어지더라고요.
예. 떨어지게.
그래갖고 이제 얘네들은 수영을 이렇게 잡고 있고,
어. 좋은 팁인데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왜 이 뭐 반찬 그릇을 갖다 놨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어.
기울여 놓기 위해.
그렇죠. 예, 기울여 놓기 위해서.
예. 예.
꿀팁인데?
예, 뭐 이런 식으로 키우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 모주인데, 윌리엄 시발이라고, 예, 예, 예.
예. 필로덴드론이죠.
윌 스미스 파리 같은가요?
예.
아.
아, 무늬 좋네요.
그 옆에 또 하모니라고 있는데,
몬스터인가?
아, 밑에 있잖아요. 예, 예, 예.
아이, 이거 보세요. 이야. 얘는 좋네요.
뭐, 뭐, 걔가 좋긴 좋은데, 얘가 첫 번째 이게 순화잎인데, 순화잎은 날라가 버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잎.
네. 아, 근데 얘, 얘가 사실 이, 이 정도로만 유지해줘도 정말 좋을 텐데, 이, 이렇게 가면 안 되고.
그렇죠. 예.
예.
근데 얘도 첫 번째 잎은 좋았어요. 저게 삽수 잎이 아니고 제가 첫 번째 잎이었어요.
그니까요. 희한, 정말 희한하네.
예. 성장세를 조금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네들을 커팅을 안 하고 일단은 키울 거예요.
음.
키워가지고 벌브를 키우는 거죠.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벌브가 굵기가 됐을 때 그냥 커팅을 한번 해보려고.
예, 예.
제가 처음 이제 albo를 바보 같은 albo를 가져왔을 때 그 다음으로 추가적으로 샀던 것들이 좀 무늬가 바보 같은 albo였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다른 albo를 사고 그 당시 잎 4장짜리 200만 원 주고 사고 그게 이제 커가지고.
이렇게.
아니죠. 얘는 거기에 삽수에서 다시 번식시킨 거고.
네. 아.
예.
그 결국 얘만 남은 거네.
예, 그건 나머지는 다 보내고 분양을.
아, 아, 요거 딱 하나 이제 알보는 남겨놓고 키우고 있는.
네네. 그냥 얘도, 예, 얘도 그냥 한번 어디까지 커보나.
음.
예. 근데 무늬는 엄청 좋더라고요. 여기 안에 거도 무늬는 좋고.
아, 무늬야 뭐 이 정도면 뭐 S죠, S.
예. 음.
아,
아, 제가 본 알보 중에 제일 예뻐요, 진짜.
정말 이쁩니다.
이제 어디까지 커보나 그냥 키워보는 거고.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은 그냥 호야들 그냥 몇 개 이렇게 그냥 번식 해보고 또 키워보고.
아, 호야야 뭐 자리를 뭐 또 크게 차지를 안 하니까 요렇게 정말 가볍게 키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네.
호야는. 예.
그리고 저는 그냥 이거 저면 해버려요. 상시 저면으로.
음, 네. 물 그냥 받아놓고 신경 안 쓰고 그냥 잘 커봐라.
네네. 네. 네. 어디 클 때까지 커봐라 하면서 그냥 물 안에다가 넣어주고.
좋네요. 설명을 드리자면 네, 뭐죠?
이게 노바 고스트예요.
네, 요게 네, 근데 이 다 그거죠.
이게 실버 달러.
실버 달러에 노바고스트 세, 아, 안까지 있네.
예. 예, 노바 고스트가 3개. 예, 예.
음.
근데 이제 여기서도 그냥 작은 분에 담긴 것들은 어차피 순화가 다 됐으니까 이제 좀 보낼 건 보낼 거고.
네.
예, 예.
아, 그렇죠. 어.
이제 제가 지금 이 친구하고 이 친구는 그냥 제가 키울 거고 나머지는 그냥 좀 보낼까, 예.
네. 판매, 판매 그냥 판매하는 걸로.
예, 보낼까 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쁠 때 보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파, 판매를 할 거면 내, 나, 내가 봤을 때도 이쁠 때 보내는 게 남 눈에도 이쁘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화이트 몬스터 그 옆에 이제 또 비타리 발인데 이것도 제가 테스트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요거요. 요 애들.
예, 두 개. 예.
아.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식물등을 놔두고 그냥 직광으로만 한번 또 키워보고 있는데 얘는 식물등이 가까우니까 무늬가 또 잘 나오고 있어요.
어.
근데 또 얘네들은 그냥 그러, 그저 그렇게 있다가 없다가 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그냥 테스트 겸 방치 겸 음, 그렇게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키운다.
음.
어, 일단은 테스트도 해보고 빛이 많은 곳에서 테스트도 해보고 빛이 적은 곳에서 테스트도 해보고 그러면서 이제 그냥 키우고 있고.
음. 음. 제가 또 이제 궁금한 거는 저는 집에서 안 하니까 사실 뭐 집에서 이렇게까지 크게 저는 식물장으로 안 했거든요.
네네.
저는 파충류 사 <laughs> 파충류 사육장에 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집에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뭔가 팁을 좀 드릴 게 있다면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집에서 하시는 분들한테는 일단은 흙 배합 그리고 배수가 얼마큼 잘 되느냐 그것만 잘 신경 쓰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촬영을 하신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등을 이렇게 해놨지만 이 온실장 보시면은 등이 없어요.
네. 아, 아, 네. 그렇죠. 안 켜놓으셨더라고요, 아예.
예, 예, 저는 24시간 불을 안 켜놔요.
네. 아, 아, 근데 또 채광이 좋아요.
안 켜놓고 채광은 그러니까 이 채광만으로 저는 키우는 건데 한여름에는 여기 이 방도 30도가 넘어가요.
예, 예, 예. 불 켜, 불 안 켜놔도, 안 켜놔도.
한낮에는. 예. 그래서 그래서 그냥 이 블라인드 내리고 내리고 에어컨 켜놓고 그냥 이렇게 있는 거죠.
아. 아. 그렇죠. 그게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 뭐 환기도 안 될 뿐더러 가둬놓고 거기까지 솔직히 가둬놓고 키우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이 방 제한적인 공간에서 가둬놓고 키우기 때문에 사실 이 등열도 사실 정말 이 무시를 못하는 거거든요.
예. 네네. 예. 어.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이제 제가 올해부터 아예 식등을 다 꺼버렸어요.
아, 네. 아 이게 그냥 아예
그러니까 그러면 뒤에만 이렇게 등이 있거든요.
네네. 요 요거 요거 하나.
이것만 있었거든요. 예, 예.
아 요거 하나 켜놓고 나머지 사실 다 안 안 켠다.
예. 그렇죠.
네. 아.
그렇게 하니까 오히려 빛이 이 잎색이 안스 같은 경우에 더 진해지더라고요.
아, 조금, 그러니까 정말 자연적으로 좀 어두운 그런 그냥 간접 채광이라고 하죠.
네네. 네네. 네네.
아, 그런 걸 맞으면서 크니까 안스가 좀 더 자기 색을 내는 것 같다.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오히려 뭐 전기세 아끼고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훨씬 에, 에어컨을 켜놓고 식물등을 켜놓는 것보다는 아, 그냥 에어컨만 켜놓고 식물등 끄는 게 훨씬 전기세는 절약이 되겠죠.
예. 어, 어. 네.
예, 어차피 에어컨을 켜야 되는 거고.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하시면 사실 물 관리 면에서 저는 정말 궁금했거든요. 왜냐하면 저야 하우스이기 때문에 그냥 막 줘도 되는데 아 이거를 만약에 집에서 한다?
네.
그럼 솔직히 물 주는 게 너무 힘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쪽 온실장에 있는 것들은 지금 작은 장에 있는 것들, 예, 요 얘네들은 다 내일이면 물을 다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면은 보통 물 주실 때 그러면 물을 뭐 한 말을 들고 와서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액비도 줄 때도 있고 그냥 맹물을 줄 때도 있고 그런데 이제 다 밖에 욕실에 다 들고 나가는 거예요.
아니면 예. 예. 아, 아 이걸 일일이 다.
예. 다 들고 나갔다가 물 흠뻑 주고 또 물 다 빠질 때가 또 기다렸다가 다시 다 들고 오는 거예요.
예. 아,
근데 요 근래 제가 좀 밖에 좀 바빠가지고 밖으로 막 다니다 보니까 그냥 이런데 저 이런 접시 같은데 이렇게 해놨잖아요.
예. 네네.
물 받침대 저기다 그냥 물을 또 부어 놓을 때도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물을 부어 놓을 때도 있어요.
아, 그냥 저면판에 그냥 아예 요렇게 물을 부어 놓고 그냥 빨아들이게 하는 방법을 쓰고 욕실에 다 아, 이, 이거를 전부 다 일일이 가서 또
예. 그렇죠. 예, 예. 네네네. 예. 예. 그러니까 하나하나 또 그래 해야 되니까 물 줘야 될 때면은 예, 스트레스예요.
와. 그것도 솔직히 스트레스 같아요. 저 제 생각에는 야, 일이 정말 많네요. 이게 진짜 일이 많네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들이 저희 집 욕실을 한 번도 안 거친 것들이 없는 거죠.
아, 오, 야, 이 참 힘들게 하네요.
예. 그렇게 해서 또 키우고.
이게 집에서 하면.
예.
그리고 저 제가 정말 이 사실 놀랬던 게 왜냐면 저도 방에서 해봤거든요. 식물 할 때 방에서 해봤는데 저는 사실 이 벽면이 다 곰팡이였어요. 예, 진짜.
음, 음.
근데 저 제가 솔직히 와서 놀랬던 게 너무 깨끗하더라고요. 이 벽 자체가 사실 진짜 곰팡이가 안 낄 수 없는 환경이거든요. 왜냐면 온실장이 아무리 같이 했어도 그 내뿜는 그 그것 때문에 사실 그 습도가 낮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예. 무시 못하죠.
와 근데 이 제가 물어봤어요. 야 이 곰팡이가 왜 없어요? 이러니까 빼님이 환기를 정말 잘 시켜주신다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문을 열면서 환기를 시켜주면 사실 곰팡이 필 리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예, 환기가 되니까 계속.
환기만 잘 되면은 이게 온실장만 이렇게 닫아놔도 이 안에서 곰팡이 필 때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가정집에서는 이제 이 안에서 곰팡이가 핀다니까요. 온실장 안에서 환기가 안 되면.
아, 네. 통풍이 그러니까 그게 바람이 왔다 갔다가 안 하니까 사실 계속 고여 있는 거잖아요.
근데 예, 예. 그렇죠. 예. 그러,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데, 네.
예.
근데 안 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아기가 있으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또 베이비가 있거든요.
예.
예, 베이비가 있어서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환기도 자주 하고 하다 보니 그냥 제 나름대로, 예, 예.
아 아기를 위해서라도 아, 곰팡이는 있으면 안 된다.
그렇죠. 예.
그러면 자 이제 드디어 이제 안스를 한번 소개시켜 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 안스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